우리는 너무 육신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힘든 고난과 고통을 만나지만 그 고통 때문에 하나님을 다시 부를 수 있게 되고 그 고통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 고난은 우리를 징계하시는 고난을 넘어 우리를 축복하시는 은혜의 고난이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거죠. 따라합시다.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신앙의 가문을 이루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여러분 자녀들에게 좋은 거울이 되십시오. 신앙의 명문을 만들기 위해서 아름다운 거울이 되십시오. 신실한 거울이 되십시오. 의로운 거울이 되십시오. 본받을 만한 거울이 되십시오. 그래서 자녀들이 여러분 때문에 의롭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나에게 오늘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또다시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손에 포개지게 하심을, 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당신의 자비를 믿습니다. 당신의 의로움을 믿습니다. 당신 나를 구원하심을 믿습니다. 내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심을 나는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의를 믿습니다. 확신에 거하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